미국하고 중국 포드 배터리 공장 설립 씨에이티엘 배터리 기술 이전. 어제는 적이 오늘의 동지가 되는 글로벌 관계. 탈중국 반도체 제한 통제한다. 미국 반도체법과는 반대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배터리 점유율 삼십칠 퍼센트 씨에이티엘 일 위, 엘지에너지솔루션 이 위, K배터리 산업 영향은 판로는 막게 되는 신의 한 수. 중국이 신의 한 수를 두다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는 곧 치킨게임에서 중국이 주도권을 갖게 되는 방향입니다. 전기차 보조금이 점점 사라진다. 중국을 그걸 대비하고 앞서 가래정. 보조금 없이는 십 퍼센트 할인 세일을 주도하며 가격면에서 점유율을 더 높일 것으로 보인다. 포드사는 백 퍼센트 자기 자본과 미국 광물로 백 퍼센트 미국 공장에서 현지 생산성을 높인다. 씨에이티엘의 기술력 흡수해서 이득을 본다는 결과로 보인다. 씨에이티엘 또한 기술력 이전으로 이득을 보게 되고 점유율 높이고 또 기술 이전으로 다른 나라 시장 넓혀가며 이득을 보는 셈으로 서로 윈윈득을 본다는 점에서 협력관계를 펼치겠네요. 이는 이중적인 면이 존재하네요. 아직도 중국 공장의 애플과 같이.